꼭 그렇지는 않습니다. 정액의 양보다도 임신을 목적으로 한다면 정자의 숫자는 전체 정액 양에서 1에서 3% 정도 되니까 정액의 양은 크게 상관하지 않지만 정낭에서 만들어지는 3분의 2, 그 다음에 전립선에서 만들어지는 3분의 1, 한 1.4ml, 3ml 정도 이상만 되면 정상적인 정액 양이라 볼 수 있습니다. 약간 미색, 하얀색 계통인데 진해지거나 붉은색이 있다면 염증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비뇨기과 전문의에 찾아서 정밀한 검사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사정관 자체가 전립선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주변 환경 때문에 정액의 질 자체가 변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충분히 가능한데 금연, 절주, 규칙적인 운동, 일상적인 것들은 정자 건강의 기본입니다. 그리고 고환을 시원하게 유지해야 됩니다. 우리 몸은 36.7도면 고환 온도는 2도씨 낮아서 한 35도 정도 됩니다. 좀 시원하게 해야 정자들이 굉장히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남자로서 생활할 때 사정을 하거나 이런 것들은 일상적으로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너무 참는 것은 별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더 좋지 않는 것은 성관계 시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일부러 사정 시간을 늘리거나 참거나 그리고 누지 않을 때는 전립선 자체가 굉장히 충혈이 되면서 부었기 마련입니다. 그렇게 되면 전립선에 염증이 생기면서 정액 질 자체가 나빠지게 마련입니다. 그래서 너무 참지 말고 규칙적으로 성생활하는 것이 남성 건강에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일상적인 성생활의 그 기준은 숫자로 계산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그런데 만약 임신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한 3일 정도 되면 정액 양이 형성되니까 한 3일에 한 번씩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봅니다. 정상적인 부부관계를 했음에도 1년 이상 임신이 되지 않을 때, 두 번째, 정액이 너무 노랗거나 붉은색으로 피가 섞여 나올 때, 그리고 사정할 때 통증이 있을 때 반드시 비뇨기과 와서 정밀 검사를 해야 합니다.